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하늘도 바다도 내내 말썽을 부립니다 남해안과 제주 연안, 서해 남부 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는데요 수요일인 오늘 밤부터 해상은 점차 거칠어지겠습니다 게다가 특보가 내려진 부근에는 강한 너울도 유입되겠고요 바다 안개까지 끼면서 해안가 출입 또한 위험할 수 있겠습니다 목요일에는 포인트 선정이 관건이겠습니다 곳곳에 적신호들이 보이고 있죠 해역별 출조 위험 포인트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은 가거도와 상왕등도의 경고등 보입니다 가거도의 파고 2.8m 안팎으로 매우 높게 치솟겠고요 바람 또한 강해서 해안가 출입조차 위험할 수 있겠습니다 상왕등도도 풍랑특보의 영향으로 해황 점차 거칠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해안에도 붉은빛이 두 군데 보이죠. 욕지도와 거문도의 파고 각각 1.9m, 2.5m 내외로 매우 높습니다. 더불어 보통 들어온 거제도와 부산 남부에서도 꽤 높은 파고가 예상되니까요. 무리한 출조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은 유일하게 경고등 하나 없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포항의 수온 17도, 후포 18도 정도로 다소 낮은 편인데요. 현재 동해 중부 연안에 냉수대 주의보가 발령돼 있습니다. 주변 해역에 비해 수온이 3에서 7도가량 낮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제주도 전역이 풍랑특보의 영향권에 들면서 모두 매우 나쁨 들어왔습니다. 내일은 날도 더운 데다 바다까지 출조를 돕지 않겠으니까요. 아쉽지만 바다가 안정을 찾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